성경에 역사도 들어있고요. 하나님의 율법 말씀도 들어있고요. 여러 가지 제의에 관련된 이야기들도 있고요. 시도 있고 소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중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예언자들의 예언서들이죠. 예언. 예언은 우리 그리스도교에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다른 종교에도 막 수많은 예언자들이 있어요. 예언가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교회, 우리 종교에, 우리 하나님의 예언자들은 다른 예언자들과 매우 달라요. 이스라엘의 예언자들은 저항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저항하는 사람은 강자인가요? 약자인가요? 강한 자가 약한 자에게 저항하나요? 약한 자가 강한 자에게 저항하죠. 이스라엘의 예언자들은요, 약한 사람을 대변하는 사람들이었어요. 특별히 위대한 예언자들이라고 불리는 사람들은요, 국제 정세, 세계 정세, 아시리아 제국이 기울어가고 신흥제국 바벨론이 성장하고 주변 약소국들은 서로 눈치를 보면서 이합집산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초라한 작은 민족의 예언자, 그 예언자는 어떤 역할을 해야만 할까요? 하나님은 오늘 예레미야, 오늘 우리 예레미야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예레미야는 그런 작은 약소국의 약, 약한 민족을 대변하는 예언자예요. 그는 그런데 일 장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 민족을 어떻게 하면 살려낼까, 어떻게 하면 우리 민족이 죽지 않고 살아날까를 고민하는 예언자가 아니라 하나님께 뭇 민족의 예언자로, 모든 민족들의 예언자로 부르심을 받아요. 나라의 상황은 조그맣고 아무 힘없는 나라, 그 나라에서 핍박받고 힘들어하는 백성들, 그 백성을 대변해야 되는데 그 일만 해도 벅찬데 하나님은 말도 안 되는 엄청난 비전을 주시는 거예요. 너 이 온 세상의 모든 민족들에 대한 예언자가 되어라. 아니, 이 조그만 이스라엘 백성들 살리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저 바벨론, 아시리아, 이집트 모든 대제국의 백성들의 예언자가 되라. 꿈 같은 이야기를, 실현되지 않을 것만 같은 이야기를 예레미야에게 해주시죠. 그런데 이스라엘의 예언자들은요, 바로 그것을 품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것을 품고 저항합니다.
오늘은 조금 성경 외의 이야기를 좀 드릴 텐데요. 다른 예언자들은 어떨까요? 우리는 이스라엘 예언자들만 알잖아요. 성경에 나오는 이사야, 예레미야, 엘리야 이런 예언자, 예언자들의 이야기만 아는데 다른 종교의 예언자들은 어땠을까요? 이집트의 예언자들은요, 전적으로 권력에 봉사하는 예언자들이었어요. 이집트의 예언자들은요, 오늘날로 치면 관리들, 관료들, 중앙 공무원들이에요. 나라에 소속된 공무원들입니다. 이 사람들도 예언을 합니다. 그런데 어떤 예언을 하냐면 참 독특한 예언을 해요. 사후 예언을 합니다. 사후 예언. 예언이라는 것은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알려줘야 되잖아요. 미리 이런 일이 있을 거야 라고 알려주고 그 일에 대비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예언자인데요. 이집트의 예언자들은 일이 일어난 후에 예언을 해요. 말이 좀 이상하죠? 미래에 이런 일이 있을 거야 라고 예언해주는 게 아니라 일이 일어난 다음에 예전에 이 일에 대한 예언이 있었어 라고 알려주는 예언자들이에요. 예를 들어 드리겠습니다. 네페르티의 예언이라고 하는 오늘날 남아있는 문서가 있어요. 무슨 이야기냐면 기원전 이십육 세기, 그러니까 이천육백 년 전에 이천육백 년 전에 이런 예언이 있었다. 무슨 예언이냐면 몇백 년 후에 나라가 혼란하고 아주 엄청난 격변의 때가 올 텐데 그때 남쪽에서 온 왕이 이 모든 혼란을 정리하고 새로운 나라를 이끌어갈 거야 하는 예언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게 네페르티의 예언이에요. 과연 육백 년 뒤에 아메넴헤트라고 하는 남쪽 출신의 장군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고왕국 이집트를 무너뜨리고 중왕국 이집트를 세워요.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뭐 고려를 무너뜨리고 새 조선을 세우는 그런 일을 해요. 오, 맞네. 육백 년 전에 있었던 이 네페르티의 예언이 실현됐네. 남쪽에서 온 장군이. 그런데요, 이 예언은 사실 아메넴헤트가 쿠데타를 성공시키고 난 뒤에 아메넴헤트의 예언자들이 육백 년 전에 이런 예언이 있었습니다라고 만들어낸 예언이에요. 조작한 예언이죠. 가짜, 짜집기 예언. 그런데 신기한 것은요, 이집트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을 그대로 믿어요. 그대로 모르고서 믿는 게 아니라 알고서 믿어요. 특이한 상황이죠. 이 예언을 이집트에서 예언이란, 종교란 철저하게 일어난 일들을 확립시키는, 일어난 일들을 정당화하는 일에 사용되는 예언이었어요. 하나님의 진짜 뜻이 무엇인지, 세상의 옳고 그름이 무엇인지를 밝혀주는 예언이 아니라 이미 일어난 일에, 이미 권력 잡은 사람에, 이미 이렇게 돼버렸는데 어떻게? 그것을 정당화해주고 보장해주는 그런 예언이었어요. 메소포타미아 지역, 이스라엘에서는 동쪽 지역이죠. 아시리아가 부흥하고 바벨론이 부흥하던 곳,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는요, 예언에 대해서 이집트와는 달리 조금 더 진지했어요. 실제로 믿었어요. 이후에 미래에 일어날 일을 무당들이, 예언자들이, 종교가들이 예언을 해주면 실제로 믿었어요. 그리고 수많은 우리 무속신앙 하듯이 굿을 했어요. 흔한 일상이었어요. 그런데 겉으로는 양상이 다르지만 속 내용은 똑같아요. 정치에 봉사합니다. 권력에 봉사해요. 강자에게 봉사하는 예언이에요. 미래의 일을 예언해주고 그 예언을 사람의 입맛에 따라 바꿔주는 묘책을 꾸며내는 게 귀중한 역할이었어요. 재난을 알려줘요. 너희들 일 년 뒤에 홍수가 일어날 거야. 그런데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런데 홍수를 피하는 방법이 있어 하고 이 뒤에 이야기를 해주는 거예요. 우리로 치면 우리 이런 우스갯소리 하잖아요. 뒷마당에 감나무 있어? 있어요. 그럼 깜짝 놀라면서 그럴 줄 알았어 하고 없어. 있었으면 큰일 났어 하는 그런 식의 예언이에요. 내년에 홍수가 일어날 거야. 그러면 깜짝 놀라서 묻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하면 돼 하고 묘책을 알려줘요. 그 묘책대로 했더니 과연 내년에 어떻게 돼요? 홍수가 안 일어나요. 묘책 때문에 안 일어난 건가요? 아니면 원래 홍수란 건 없었던 걸까요? 알 수 없죠. <laughs> 이 사람들은 철저하게 믿었어요. 중요한 것은요, 권력과 연합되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일식이 일어나고 월식이 일어날 때는요, 재앙이라고 여겼어요. 그런데 그 재앙은 인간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일식과 월식을 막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묘책을 세웠냐면 어, 재앙이라고 생각하고 그 재앙을, 그 재앙이 온 원인이 임금에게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일식이 일어나고 월식이 일어나면 왕을 처형해버렸어요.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풍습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일식과 월식을 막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예언자들이 예언을 합니다. 뭐라 예언합니까? 몇 년 몇 월 며칠이 되면 아무아무개가 왕으로 등극할 것이다 하고 예언을 해요. 뜬금없는 사람, 아무 정치적 영향력도 없는 사람. 그러면 그 사람을 실제로 그 예언에 따라서 왕으로 삼아요. 그런 왕을 대리임금이라고 불렀어요. 대리임금, 담키라고 부릅니다.
예언자의 예언에 따라서 몇 년 몇 월 며칠에 이 사람이 왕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그 예언에 따라서 그 사람을 왕으로 삼아요. 실제로 즉위식도 하고요. 몇십 년 동안 통치하던 임금이 아무 정치력도 없고 아무 업적도 없고 아무 공도 없는 필부에게 왕위를 물려줘요. 그리고 물러나요. 그러면 그 다음날 일식이 일어나고 월식이 일어나요. 그럼 어떻게 하죠? 일식이 일어나고 월식이 일어난 것은 왕 때문이야. 왕이 정치를 잘못해서 그래 하고 어제 즉위한 그 왕을 처형시키죠. 그리고 원래 그 왕이 다시 즉위를 합니다. 철저하게 지금의 정권에 봉사하는, 지금의 권력에 봉사하는 그런 예언들을 했어요. 이집트의 예언자, 메소포타미아의 예언자란 돌아가는 세상에서 잘못된 일을 일러주고 일깨워주고, 우리로 치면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일러주고 하나님의 정의를 선포하고 억압받고 있는 것을 해방시켜주고 불의한 일을 정의롭게 바로잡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불의한 일을 확립시켜주고 힘 있는 자에게 봉사하고 아부하고 그 힘을 어떻게 하면 끝까지 유지시켜 나갈 수 있을까 묘책을 짜서 올리는 정권에 봉사하는 예언자들이었던 것이죠. 그러나 이스라엘의 예언자는 전혀 다른 모습이라는 거예요. 제일 처음에 뭐라 그랬죠? 저항하는 사람들. 정치에 봉사하는 사람들이 아니라요, 한결같이 정권에 대항하는 사람이에요. 정권을 비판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신기한 거는요, 그렇게 정권을 비판하고 정치 권력을, 권력에 저항했던 사람들이 한결같이 성공하고 나중에 승승장구해서 그 예언자가 뭐 칭송받고 그러지 못하고 과연 그 정권에게 핍박당해서 비참하게 최후를 맞이합니다. 모든 예언자들이 거의 그래요. 그런데 신기한 것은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에서 왕권을 정당화하는 그런 예언들이 이스라엘의 승자의 기록으로 남아있는 게 아니라 이스라엘의 역사에는, 이스라엘의 성경에는 이상하게 이 약자의 기록이 끝까지 남았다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왕에게 계속 반기를 들어요. 왕을 계속 비판하고 정권을 계속 저항했어요. 그 사람이 성공하지도 못했어요. 그 저항을 다 물리쳤어요. 그 비판을 잠재웠어요. 그럼 역사를 쓰는 사람이 뭐라고 썼을까요? 이렇게 저항하는 사람이 있었다. 그 사람의 저항은 이런 이야기였다. 그 사람의 이의 제기, 문제 제기는 이런 거였다. 그대로 쓸까요? 아니죠.
나쁜 놈이 있어서 우리 위대한 왕에게 이런 반기를 들은 반역자가 있었다, 이렇게 써놓겠죠. 그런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지금 남아있는 역사는 예레미야의 그 비탄 어린 이야기들, 이사야의 이야기들, 엘리야의 이야기들이 그대로 남아있어요. 승자라고 할 수 있는 권력 잡은 이들이 말살하고 지워버렸을 법한 이야기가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왕권에 봉사한 예언자들도 있었어요. 다윗 왕 시절에는 나단, 갓 이름 기억나시죠? 나단 예언자, 갓 선지자 같은 사람들이 왕, 왕실 예언자들이었어요. 그 왕실 예언자들이 다윗의 일들을 칭송했어요. 어, 열왕기 사무엘 한가요? 열왕기 상인가요? 보면 나단이 다윗이 하는 일마다 옆에 붙어 다니면서 나단이 계속 이야기해요. 왕이 하신 일은, 하실 일은 쭉쭉 뻗어나갈 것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입니다. 하고 왕을 계속 칭송하는 일만 해요. 열왕기 역대상 그 다윗 이야기 맨 끝에 보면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다윗의 나머지 행적은 나단 선지자의 이야기나 갓 선지자의 역사서에 기록되어 있다라고 되어 있어요. 오늘날로 치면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하듯이 나단서 갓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들이 역사의 승리자고 그들이 역사에 성공한 자들인데 그들의 기록이 남아있지 않고 그, 그들의 기록은 사라졌고 예레미야의 기록, 이사야의 기록이 남아있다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왜 성경은 승자의 기록이 아닙니까? 우리 지난주일 나눴던 말씀 혹시 기억나십니까? 음, 세상에서 승리하고 세상에서 성공하고 그래야 우리가 살아나는 게 아니라요. 이 세상에서 무너지고 심판당하고 내 안에 확립된 것을 무너뜨려야, 그래야 진정한 구원이 시작됩니다. 그렇게 말씀드렸어요. 이스라엘은요, 실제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무너져요. 이스라엘은 승자가 없어요. 예언자를 핍박하고 선지자를 압박했던 그자들이 역사에서 승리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이 그런 역사를 허락하지 않으셨어요. 예언을 핍박하고 정당한 이야기, 정의를 선포한 사람들을 압박했던 자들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셨어요. 그들을 온전히 무너뜨리셨어요. 이스라엘이 철저하게 심판당했기 때문에 멸망과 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 안에 잘못된 악들이 온전히 없어져 버렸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폐허 위에서 그 바벨론 포로 땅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처음부터 다시 성찰하기 시작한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일까? 진짜 옳은 것이 무엇일까? 진짜 정의가 무엇일까?
그 성찰 위에서 비판적 예언자들의 말씀이야말로 진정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나단서, 갓서 이런 것들 버려버리고 이사야서, 예레미야서를 성경으로 거룩하게 남겨온 것이죠. 누가요? 권력자들이 아니라 백성들이. 예레미야는 오늘날 눈물의 예언자로 위대한 영광을 얻고 있죠. 그런데 예레미야라고 하는 사람의 인생은 예레미야서를 보면 영광과는 전혀 동떨어진 매우 비참한 생애를 살아갑니다. 하는 말마다 인정받지 못하고, 말할 때마다 끌려가고, 말을 선포할 때마다 잡혀가고, 구덩이에 던져지고, 감옥에 갇혀지고, 귀양살이하고, 그러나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르게 전한다는, 정의를 외친다는, 내가 하는 일이 옳다고 하는 그 사명감 하나를 붙들고 살아가는 삶이죠. 그 사명감 말고는 그의 삶은 실패작입니다. 바울의 말대로 하자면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나라고 하는 인간의 영광은 아무것도 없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일만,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만이 살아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런 삶의 모범을 가장 잘 보여주셨잖아요. 내가 죽고 하나님이 사는, 나의 삶은 철저하게 멸망당하고 그러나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이스라엘이 승승장구하고 바벨론을 이겨내고 아시리아를 이겨내고 그 권력을, 세상의 영광을 잘 계승해 왔더라면, 하나님의 심판 앞에 무너지는 경험이 없었더라면 오늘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한 이사야서, 예레미야서를 읽는 것이 아니라, 아모스, 호세아를 읽는 것이 아니라 나단서를 읽고 있고 갓서를 읽고 있고 예레미야에 나오는 거짓 선지자 하나냐서를 읽고 있고, 그러면서 하나님을 거역했던 권력자들이 참된 통치자들이라도 되는 양 그들을 훌륭한 왕으로 알고 칭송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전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마침내 십자가에 달리지 않으셨더라면, 예수님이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지 않으셨더라면, 십자가에서 인간적인 멸망을 경험하지 않으셨더라면 우리는 오늘날 그 위대한 복음서를 읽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가룟 유다의 회고록 같은 그런 말도 안 되는 책을 읽고 있을지도 모르죠. 오늘 말씀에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요. 뭐라고 하십니까? 내가 하는 말은 재앙이 아니라 번영이다. 내가 하는 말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다. 이게 무슨 말이죠? 우리는 뒤에 이야기에만 집중해요. 내가 하는 말은 번영이다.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희망이다. 축복이다. 그것만을 보면서 아, 하나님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시구나 하는데요. 사실은 중요한 것은 그 앞에 있는 말이에요. 내가 하는 말은 재앙이 아니다. 내가 하는 말은 저주가 아니다. 그 말은 뭐냐면 처음 듣기에 재앙처럼 들린다는 거예요. 처음 듣기에 저주처럼 들린다는 거예요. 저주처럼 들리지만 재앙처럼 들리지만 아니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은 너희는 무너져야 된다. 너희는 심판받아야 된다. 너희는 성공하는 게 좋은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은 듣기에 거북하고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듣기 싫은 말, 듣기 싫은데 그 말씀대로 사는 거는 얼마나 더 싫겠어요. 그 듣기 싫은 말을 들어야 되고 그 말씀대로 살기 싫은 삶을 그러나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 말씀대로, 재앙처럼 들리는 그 말씀대로, 저주처럼 들리는 그 말씀대로 재앙 속으로 들어가고 저주 속으로 들어가서 과연 우리의 삶이 무너지고 난 뒤에야, 가짜의 삶이 다 부서지고 난 뒤에야 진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예레미야는 우리에게 어떤 인생을 꿈꿉니까? 하고 도전합니다. 바벨론이 침략해 올 때 예레미야는 왕실의 모든 백성에게 묻습니다. 살아나기만 하면 됩니까? 성공하기만 하면 됩니까? 멸망당하지만 않으면 됩니까? 그게 진짜 하나님 주시는 축복입니까? 그렇게 살아나기만 해서 과연 우리는 무너, 멸망당하지 않았다, 우리는 바벨론도 이겨냈다 하면서 계속 삶은 거짓되게 살고 있으면 그게 성공입니까? 예레미야는 분명히 이야기해요. 심판당하더라도, 바벨론에게 멸망당하더라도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있다면 심판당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바벨론에게 멸망당해서 포로의 그 험악한 세월을 지내더라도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정의를 알고, 알게 된다면, 하나님의 진실된 말씀을 알게 된다면 그게 우리에게 복인 것 아닙니까? 우리는 어떤 인생을 꿈꿀까요? 실패 없는 인생을 꿈꿉니까? 영광 누리는 그런 인생? 성공에 성공을 거듭하는, 누구나 다 부러워하는 그런 인생? 온갖 행복이 가득한 그런 인생을 꿈꿉니까?
그런 인생 말고요. 참으로 꿈꿔야 할 인생은 나로 인하여 그리스도가 살아나고 나로 인하여 하나님이 영광받고 나로 인하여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 그런 인생. 그러나 나는 멸망당할 수도 있는 인생. 나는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는 인생. 나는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받을 수도 있는 인생. 나는 그저 저 뒤안길에서 묵묵히 사라져갈 수도 있는 인생. 그러나 하나님이 영광받는 인생. 우리는 그 인생을 꿈꿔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님 말씀해 주셔요. 나를 찾기만 하면 만날 것이다. 나를 부르고 나에게 기도하기만 하면 만날 것이다. 이 말씀에 의지해서 과연 주님을 찾고 주님을 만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찾고 주님을 만난 그 자리에서 우리의 행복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헛된 것들이 다 무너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복이 세워져가는 그런 인생이 시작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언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말씀이 축복이 아니라 재앙인 것만 같고 번영이 아니라 실패인 것만 같아 보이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속에 참된 번영이 있고 참된 축복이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 압니다. 주여, 그 길을 내키지 않는 그 길을 그러나 살아낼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레미야 같은, 이사야 같은, 아모스 같은, 호세아 같은 그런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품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으로 되지 않으오니 성령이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